에코백스 디봇 T30S 프로 로봇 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로봇 청소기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먼저 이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집안의 먼지와 머리카락을 손쉽게 제거합니다. 특히 물걸레 기능이 탁월하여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반복적으로 청소를 진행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. 사용자가 만족스럽게 느끼는 부분 중 하나는 청소 완료 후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주는 기능입니다. 덕분에 한 달 동안 먼지통을 비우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을 누릴 수 있죠. 앱과의 연동 또한 매우 직관적이고 편리한데요. 원격으로 청소 구역 설정이나 예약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청소를 맡길 수 있습니다. 특히 AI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장애물을 잘 피하고 청소 경로를 최적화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물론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존재합니다. 낮은 가구 아래로 잘 들어가지 못하거나 작은 장애물에 걸리는 경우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러한 단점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결론적으로 에코백스 디봇 T30S 프로는 가격과 성능 면에서 정말 훌륭한 선택이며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청소 고민을 해결해줄 이 로봇 청소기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